곧 40만 될 것 같아가지고 긴장 조금 하고 조금 설레하고 있는 일주어터입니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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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두콩, 강낭콩, 검은콩, 나는 다 싫어. 예승이 콩 먹어야 돼, 콩. <laughs> 구독자 수에 연연하지 않지만 그래도 어쨌든 올라가면 좋은 거니까 조금 설레는 마음을 갖고 있는 일주어터가 이번에 도전할 다이어트는 두부 다이어트입니다! 두부 다이어트여서 콩 아끼. 좀 센스 있었지. 다이어트 할 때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거는 뭐 여러 매체들을 통해서 다들 알고 계시죠? 아, 몰랐다고요? 괜찮아요. 모르면 어때? 사는데 지장 없어요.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는 콩으로 만든 두부. 두부는 밭에서 나는 쇠고기인 콩으로 만든 음식으로 단백질이 풍부하고 우리 몸에 유익하지 않은 포화지방산 대신에 식물성 지방이 들어있다. 뭐 어쨌든 몸에 좋다는 거예요. 소고기 다이어트도 해봤고 닭가슴살 다이어트도 해봤고 동물성 단백질 다이어트들은 해봤는데 식물성 단백질인 두부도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삿대질 아닙니다. 너무 생 두부만 먹으면 또 영상도 단조롭고 울면서 간장에 좀 찍어 먹으면 안 돼요? 이럴 확률이 너무너무 농후하기 때문에 <laughs> 농후라는 단어 조금 유식해 보였죠, 솔직히. 두부로 만든 요리로 다이어트를 해볼까 합니다. 두부면도 있고 두부봉도 있고 뭐 두부과자도 있고 또 뭐 많았는데, 그리고 제가 비선생님한테 다이어트 꿀팁을 정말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다이어트들은 일어나자마자 미온수 한 잔에 프로바이오틱스를 꼭 챙겨 먹을 거고요. 식사 시간은 8시간 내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간 대신 오리엔탈 드레싱을 이용할 예정이고 기름도 사용하지 않으려고 해요. 혹시 모르지 또 5, 6일차 돼서 조금 할 수도 있긴 한데 일단은 이렇게 다짐 좀 해보겠습니다. 과연 일주일 동안 두부 요리만 먹었을 때 살이 빠질까? 많이 빠질까? 적게 빠질까? 화장실은 잘 갈까? 머리는 안 아플까? 혹시 질리진 않을까? 두부가 너무 비린 맛이 나지 않을까? 궁금하시죠? 일주일 동안 두부 요리 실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 이제 일주일씩 다이어트 하는 게 익숙해질 법도 하거든요. 전혀. 80칼로리밖에 안 돼요. 세상에. 80칼로리 음식이 있었어? 고소한데 비려. 살짝 꼬비? 무지방으로 샀어요. 뭐랄까, 일단 씹는 게 없어서 좀 내가 방금 밥을 먹었다고? 이런 느낌. 반신욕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고 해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뭐라고요? 다이어트엔 운동이 도움이라고요? <laughs> 너 들어오면 큰일 나. 너 혼비백산해. 다이어트.
점심은 두부면 샐러드를 먹을 거예요. 아니다. 좀 있어 보이게 두부 파스타 샐러드? <laughs> 씻어준 채소를 그릇에 담아줍니다. 두부 파스타, 미안해, 미안해. 두부 파스타 샐러드 완성. 양심상 한 바퀴. 비주얼은 엄청 좋은데요? 냄새가 되게 건강한 냄새가 나서 <laughs> 냄새는 좀 탈락이에요. 되게 입도 산뜻하고 맛있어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에피타이저 같아요. 입맛을 돋궈준다? 사실 저는 이 다음에 먹을 게 없으니까 입맛이 돋궈지면 안 되거든요. 입맛이 너무... 너 진짜 내가 아무리 좋아도 어? 가네. 떨어뜨리면 누나 화내. 저녁은 두부봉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났어요. <laughs> 두부 다이어트를 하려고 사놨다가 이렇게 미뤄지게 돼가지고 어떻게 안 죽어요, 여러분. 혹시나 배탈이 나면 더 좋지. 배탈 나면 살 빠지잖아요. 네, 여러분 따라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은 소중하니까요. 아, 이거 아까워. 기름을 두르고 구워야 맛있을 것 같은데 전 다이어터니까. 이도저도 아니다. 두부도 아니고 어묵도 아니고. 생각보다 칼로리가 엄청 높아요. 675칼로리나 되거든요. <laughs> 아니 이럴 바엔 그냥 포테토칩이 낫지 않나. 두부를 기름에 튀기면 이런 냄새일까? 라는 냄새가 나요. 맛있네. 살짝 콜라랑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은데. 반도 안 먹었어요, 솔직히. 이 정도만 먹을게요. 날씨가 추우니까 점심은 두부 버거를 만들 거예요. 날씨 추운 거랑 버거랑 무슨 상관이냐고요? <laughs> 두부 스테이크에 두부만 있으면 돼요. 아우, 좋아요. 딱 맞네, 딱 맞아. 이거는 진짜 두부 햄버거 해먹는 개시다. 기름을 쓰지 않을 거기 때문에 충분히 예열을 해줘야 됩니다. 살짝 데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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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뭔가 지금 살짝 요리 연구가 같죠? 대박. 살짝.
아, 망했다. 잘 먹겠습니다. 맛없는 건 아닌데 우리가 왜 햄버거 빵을 밀가루로 만드는지 알 것 같은 맛? 막 이거 먹고 어, 너무 맛있어. 나 두부 다이어트 할 거야. 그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이 두부 스테이크가 생각보다 되게 짭조름해요. 다이어트 식품 아닌 것 같은데?
치즈를 올리면 별론가요?
많은 분들이 배고파서 잠 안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전 진짜 잘 자요. 사실 저는 집에만 있잖아요. 근데도 잠이 잘 와. <laughs> 진짜 이상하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요. 기분 좋아서 지금 샤워까지 했거든요. 그러니까 해탈? 아, 몰라. <laughs> 기분이 왜 좋아? <laughs> 이런 생각은 했어요. 오늘이 벌써 3일차? 이런 생각. 기분이 좋으니까 두부 치즈가스. <laughs> 냄새가 진짜 좋아요. 오. 아. 두부랑 치즈랑 빵가루랑 다 따로 노는 맛? 너무 추워가지고 밖에 못 나가겠어요. <laughs> 소주 진짜 밖에 너무 추워가지고 소주랑 있는 게 최고지. 미안해, 나갔어. 누나 저녁 먹기 전에 산책하고 오려고 한 건데. 오늘 저녁은 어제 먹고 남은 두부과자 <laughs> 한 봉지로 3끼를 먹을 수 있어요. 굉장히 경제적이죠? 순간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집에만 있으면서 살 빼는 사람인데 직장 다니고 학교 다니고 살 빼시는 분들은 진짜 못해요. 내가 봤을 때. 응. 소주 왜 더 안 놀아? 소주도 혹시 두부만 먹어서 배고파? 이상한 소리 하지 마. <laughs> 소주 사료에는 두부 들어가? 파리바게뜨가 내일부터 빵값이 5% 오른대요. 그럼 오늘 먹어야 되지 않나? 두부로 만든 빵 안 파나? <laughs> 두부를 부쳐 먹고 싶은데 참기름을 조금. 와, 냄새 짱이에요. 와, 비주얼은 무슨 구워 먹는 치즈같이 생겼어.
소주야, 글쎄 누나가 엔진오일만 갈려고 간 건데 이제 에어컨 필터도 갈라고 하시더라고? 나한테 말도 안 하시고 알아서 프리미엄 활성탄 필터로 가시는 거야. 비싸봤자 6, 7만 원 나오겠구나 했는데 11만 원이 나왔어. 어쩐지 친절하시더라고요. 저녁은 간단하게. 두부 식감이 너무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이렇게 바삭거리는 게 좀 땡기는 것 같아요. 이게 맛이 없어도. 100g도 빠진 거긴 한데. 나와도 돼요? 유튜브에?
그럼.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아우, 역시 100만 유튜버.
<laughs> 써니의 추운 발목. <laughs> 이거 먹고 다음 주에 살찔게요. <laughs> 두부유부초밥 만들기. 오늘은 써니도 있기 때문에 두부를 2개 쓰도록 하겠습니다.
Yes.
아, 좀 귀찮은데? 유부 한 봉지에는 두부 한 개인 것 같아요. 비주얼은 좀 그런데 드셔보시면 괜찮아요. 좀 차가워.
Not bad.
<laughs>
Yeah, 소주.
오, 소주 못 오게 해. 샐러드. 투티지 언니가 조명을 선물해줬는데 조명 켜니까 턱소리 나온 것 같은데? 샐러드를 먹방처럼 먹고 앉아있네. 머리카락을 자르고 왔는데 300-400g이 줄었다. 거의 안 빠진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이게 안 빠지는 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두부 다이어트가 생각보다 안 힘들어요. <laughs> 배고픈 거는 당연하니까. 근데 그것 제외하고는 그래서 그런지 잘 안 빠지네. 진짜 웃겨요. 에? 힘들어야 잘 빠지고. 뭐든 씹을 때마다 귀에서 이상한 소리 나는데.
제가 6살 때 중이염이 너무 심해서 대학병원을 다녔어요. 엄마 말로는 중이염 약이 식욕을 돋갔다. 한약으로 다이어트 하시는 강경희 씨 아니세요? <laughs> 몇 킬로 빠졌어?
지금 3점.
진짜? 턱이 나온 것 같아. <laughs> 시장 두부는 이렇게 크구나. <laughs> 아니 <laughs> 두부가 뭐. 그럼 나는 시금치랑 이거 당근이랑 닭가슴살만 넣어서 먹어야겠다.
그 우엉하고 단무지 넣지 말고?
몰래 넣을까?
몰래 가지고 넣어도 되는 거지.
<laughs> 엄마가 시킨 거니까 아무도 뭐라 안 하겠지?
그래.
오. <laughs> 뭐 도와드릴 거 없나요?
도와줄 거 없는데요?
네, 감사합니다. 드시는 게 더 많으신 것 같은데.
비위생색인데 수연아 찍지 마 이거는.
<laughs> 왜 우리가 먹을 건데?
니 죽을 줄 알아서 그냥 비닐로 끼고 있는 건데.
맛있겠는데?
어.
단무지 하나만 넣을까? 단무지 채소니까.
단무지. 하나. 됐어?
아.
오!
오.
오! 오! 자.
오, 예쁘다!
마! 성공했지?
뭐 이거 장사할까?
아니.
생생한 후기를 알려줘.
맛있어.
<laughs> 배부르다.
왜? 그럼.
아이, 잠자느라 저녁 놓쳤네. 내일 80kg대 느낌 왔어요. 나는 야곧 80kg대라네. 순두부를 끓여 먹어볼게요. 술도 안 먹었는데 해장되는 느낌인데. 원래 아침은 든든하게 먹어야. 예. 내일 이 시간에는 저는 뭘 먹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돈가스를 먹고 있겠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서 재밌는 자막이 생각 안 나요. 편집도 하기 싫고 다이어트도 하기 싫고 하고 싶은 게 없네. 마무리 영상이나 찍어야겠다. 두부 다이어트가 끝났습니다. 정확히는 41분이 지나야 두부 다이어트가 진짜 끝난 건데 2시간 전에 이제 구독자 40만 분이 되었거든요. 너무 신나가지고 이런 신남을 누구와 공유할 수 없을까 클럽하우스에서 2시간 동안 떠들었어요. 그래서 편집이 많이 밀려가지고 21분 먼저 마무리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90.2kg였거든요. 오늘 두 끼밖에 안 먹었기 때문에 내일이면 89. 몇 킬로일 것 같거든요. 맞겠지? 보고 오시죠.
네. 두부 다이어트의 총평을 하자면 제가 이런 말을 하게 될 줄 몰랐어요. 할만했다. 저는 다이어트 할 때 안 그래도 배고프고 힘없는데 뭔가 요리해먹고 차려먹고 이런 게 귀찮아서 극단적인 one food 다이어트만 했었는데 이번 두부 다이어트는 두부를 이용한 음식을 먹은 거잖아요. 질리는 것도 덜 했고 이게 생각보다 영양소적으로 괜찮았나 봐요. 그래서 배는 당연히 고팠는데 머리가 아프거나 속이 더부룩하거나 뭔가 이런 게 전혀 없었거든요. 그리고 생각보다 시간도 빨리 갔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추천하는 다이어트가 된 것 같아요. 89kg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3kg 이상이 빠졌기 때문에 감량 면에서도 우수하고 별로 안 힘들었어요. 진짜 왜 안 힘들었지? 이번 주는 제가 별다른 게 없어서 집에만 있긴 했다. 에너지 쓸 일도 없고 뭔가 스트레스 받는 일도 없어서 다이어트가 괜찮았다고 얘기하고 있는 지금 제 자신이 좀 이상해요. 근데 진짜 괜찮았어. 두부요리 <laughs> 두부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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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해먹었던 두부요리 중에 <laughs> 제가 제일 맛있었던 거는 아무래도 엄마가 해줬던 두부김밥? <laughs> 원래 자기가 안 만들어야 맛있는 거예요. 알죠? 그리고 두부면 샐러드가 집들이나 음식을 대접해야 되는 일이 있을 때 산뜻하면서 건강식 같은데 비주얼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 싸. 어쨌든 이번 일주일은 꽤 괜찮은 일주일이었다. 다이어트 마무리하는 이 시점에 40만 구독자가 되어서 정말 정말 감회가 새롭고 이렇게 영상으로 감사 인사를 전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너무 예, 40만 유튜버의 두부 이행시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뚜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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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바리 부와 부와 부와. <laughs> 두루두루 먹기에는 부대찌개가 최고지. 아, 이건 좀 재미없다. 두치와 북구. <laughs> 두문분출하는 서해 번쩍 동해 번쩍 부대찌개. 두바이에 가보신 적 있으세요? 두바이는 세계적인 부자 나라로서 두바이에서는 부대찌개가 85,000원이랍니다. 두서없고 부족한 저지만 40만 분이나 구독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